하시는 좋은 친구입니다. 네, 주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면 정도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한 절씩 교독할 때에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참으로 무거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말씀을 비추어서 내가 과연 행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는가를 저 자신을 먼저 비춰보면서 또 우리 이 땅에 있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이 땅에 많은 아픔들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전쟁도 일어나고 많은 갈등들이 일어나고 또 많은 사건 사, 사고들이 일어나고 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라는 것을 비춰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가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의 아픔, 저와 여러분 아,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저와 여러분의 잘못입니다. 우리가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주신 귀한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꼭 꼭 기억해야 될 것, 또 도전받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의 제목 그대로 배우고 받고 듣, 듣, 어, 듣고 본 바를 행해야 됩니다.
아멘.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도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연약하지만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행해야 된다는 이 명제가 우리에게 사명이며 숙제이지만 반드시 우리가 풀어내야 될 것이며, 그리고 삶을 통해서 우리가 이 고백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믿으시죠?
아멘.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면은 우리가 입술로만 아멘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아멘.
그 사명을 저와 여러분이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알므로, 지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으로만 끝난다면 그것은 앎이 아니 참된 지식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철학자인 플라톤이 이 지식에 대해서 가르치는 가운데서 제자가, 한 제자가 이 플라톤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다 그럽니다. 선생님, 알면서 행하지 않는 것은 아는 것입니까? 아니면 알지 못하는 것입니까? 플라톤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알면서 행하지 않는 것은 진정한 앎이 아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지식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리 많이 알고 아무리 많은 경험을 했다 그래도 그 앎에 대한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지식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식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강하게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 바로 배우고 듣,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형이 예수님을 믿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아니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산다면은 그것은 천국에 들어간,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도 분명하게 선포해서, 선포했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분명하게 메시지를 마지막에, 어쩌면은 이, 이, 이 마지막 이 구절의 마지막 부분, 이 구절의 말씀은 아주 강력하게 누, 찍어서 그러니까 강한 글씨체로 썼을지도 모릅니다. 반드시 행하라라는 이 말을. 그렇다 그러면은 사도 바울이 왜 이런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라고 이렇게 선포하셨는가, 선포했는가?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들려오는 소식 가운데 이 빌립보 교회 안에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하고 교회에 출입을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끼리 많은 갈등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분명히 빌립보를 교회를 세우면서 이 빌립보 교회에 선포했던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 이 사도 바울에게 배우고 그리고 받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어떻게 말했는가를 듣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행했는가를 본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참으로 안타까운 행동을 한다라는 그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에게 들려온 이 소식 가운데서 가장 아프게 했던 소식이 무엇이냐? 이 교회 안에 분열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분열은 곧 교회를 흐트러뜨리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교회 분열이 무엇이었느냐? 정확한 그 사연은 잘 모르겠지만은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이 절의 말씀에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은 분명히 이 두 여인에 의해서 그 교회가 분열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들은 것입니다. 이 그 두 여인, 이 빌립보 교회는요, 누가 세운 교회냐면 사도 바울과 함께 자주장사 루디아라는 여인과 여인이 세운 교회입니다. 그 가정에서 이루어진 그 교회죠. 그래서 다른 그 초대교회보다 이 빌립보 교회는 여성들의 그 어떻게 보면은 열정, 그리고 여성들의 그 신앙에 대한 갈급함, 그리고 여성들이 봉사에 대한 헌신에 대한 아주 굉장한 열정을 가진 그러한 교회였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성들의 파워가 힘이 센 그러한 교회였다 그럽니다. 다른 어떤 초대교회보다 여성들의 힘이 강했던 이 초대교회 안에 이 루디아를 비롯해서 많은 여성들이 희생하고 헌신하면서 교회를 세워나갔겠죠. 아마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유오디아나 순두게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들의 열정이 한 마음이 돼서 우리가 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자라고 아마 같은 마음을 품고 많은 일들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을 했겠죠. 그런데 교회가 성장하면서 많은 성도들이 모이면서 또 많은 일들을 해나가면서 이상하게 그 교회 안에 하나님의 그 뜻을 가진 사람들만이 모이면 괜찮은데 거짓 교사들이 침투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지식, 자신들의 경험, 특별히 철학적인 그 사상, 영지주의를 가진 그 사람들이 그 교회 안으로 침투해서 초대교회는 그들과의 싸움, 전쟁이었어요. 루디아 교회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교회 안으로 그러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들의 그러한 지식이 담긴 그 것, 것을 말씀을 왜곡하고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영지주의로 풀어가면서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 즉 그것을 퍼뜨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유오디아나 순두게도 거기에 넘어가지 않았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두 여인이 잘 봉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나가다가 두 여인에 의해서 교회가 갈등이 일으켜졌다라는 것은 아마 그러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느냐? 이 유오디아나 순두게를 권해서, 권한다는 것은 사랑의 마음을 품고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권해서 어떻게 하느냐? 한 마음, 같은 마음을 품자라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교회 안에 일어난 갈등의 요인이었던 이 두 여인을 배척하고 내버리고 버리지 말고 그 여인들을 품고 그리고 교회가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무엇인가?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라는 이 행함에 있어서 교회 안에서 가장, 교회 공동체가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가 된다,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선 우리 성도들은 무엇으로 하나가 돼야 될 것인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가 돼야 될 주제가 무엇인가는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돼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가 돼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은 무조건 하나가 돼야 됩니다. 오늘 말씀 삼 절의 말씀에 나오죠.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하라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썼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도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 된 그 마음의 행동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서로 돕는 것이라는 겁니다.
서로 돕는 것. 돕는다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 서로 하, 하나가 사랑으로 하나가 돼서 그 사랑을 서로 나눈다는 것입니다. 이번 우리 바자회를 통해서 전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된 것을 느꼈습니다. 힘든 가운데서도 서로를 위해서 또한 더 나아가서는 이 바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천국 복음의 잔치를 우리가 같이 한 마음으로 이뤄가자는 그 뜻대로 어떤 분은 열심히 더 많은 시간을 통해서 일을 했고요. 어떤 분은 잠시 일을 했지만은 그 모든 것이 다 하나가 돼서 하나 된 마음으로서 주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함으로 귀한 천국 잔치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우리가 되새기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모인 곳이라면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갈등과 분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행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들, 어떠한 사람을 통해서라든지 어떠한 현상을 통해서라든지 어떠한 것을 통해서든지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우리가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우리는 그대로 행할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바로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아니, 우리 교회, 우리 교회가 먼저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이들이 모인 공동체, 내 이익을 위한 단체, 단, 단체도 아니고 정신수련이나 친목을 위한 단체도 아니고 경제적인 이익을 위한 관계망을 넓혀가는 그러한 단체도 아닙니다. 그러한 공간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자들이 모인 귀한 공동체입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행함으로, 실천함으로 우리 교회가 하나됨을 세상에 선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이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시간 동안에 저와 여러분도 어쩌면은 이렇게 유오디아나 순두게처럼 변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 특히 한 교회에서 오래된 봉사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유오디아나 순두게처럼 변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가 될 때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그 순간 우리 교회는 더욱더 든든해진 것입니다.
아멘.
교회 성도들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고, 물론 많아지면 좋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된 우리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안에서 어떠한 갈등이나 어떠한 분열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에 휩쓸리지 마시고 우리가 서로 권하고 사랑으로 서로 권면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으로 우리 모두가 다 들어와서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듣고 보고 배우고 그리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것을 선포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통해서 기쁨에 대해서 선포를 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들의 모형이 어떤 것이냐? 서로 기뻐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누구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평강이 넘치길 원합니다. 기쁨이 넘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 기쁘신가요?
아멘.
저는 너무너무 기쁩니다. 우선 여러분들 바라볼 때마다 얼마나 기쁜지요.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요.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부족하고 연약하죠. 그렇지만 우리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제가 많은 이야기들을 들을, 들을 때마다 너무나 기쁩니다. 목사님들이나 또한 주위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이나 또한 많은 우리 교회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해 주는 가운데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오면서 저는 힘이 됩니다. 목사님 참 교회 좋습니다. 멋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또 교회가 이렇게 좋은 일들을 해나가는 거 너무나 기쁩니다. 이러한 말들을 들을 때마다 얼마나 기쁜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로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지만은 우리 교회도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어려움이 있죠.
여러분들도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서 고통이 있습니다. 저도 목회하는 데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어려움을, 그 고통을, 그 고난을, 그 슬픔을 밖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함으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감사함으로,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그것을 무엇으로 승화시키느냐? 기쁨으로 승화시킨다는 겁니다. 이것이 주 안에서의 기쁨입니다.
아멘.
주 안에서 기쁨을 누려야 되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항상입니다. 한, 한 때만 아니라, 어느 특정한 때만이 아니라, 어떠한 특정한 행사를 할 때만 아니라 우리가 늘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배우고 듣고 본 바를 행하는 삶의 모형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힘드시더라도 억지로라도 웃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든 사람들에게 관용으로 나아가는 그 표현이 무엇인가? 바로 우리의 기쁨의 표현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우리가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그 가족들뿐만이 아니라 내가 세상 밖에 나아가서 나를 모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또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도 내 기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보면서 아, 당신은 왜 이렇게 매일 기쁨이 넘칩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러한 기쁨이 넘칩니다. 이것을 맛보길 원합니까? 그러면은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교회로 오십시오. 가까운 교회로 가십시오. 예수님은 항상 어느 교회든지 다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그 은혜를 한번 맛보시면은 저와 같이 이러한 기쁨이 넘칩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쁨과 관용, 기도, 이 세 가지는 아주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배우고 듣고 본바를 행하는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칠 때 그 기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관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내가 정말로 용서하지 못할 사람들도 용서할 수 있는 그 힘이 우리에게 생긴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용서하지 못할 사람들이 있나요? 그러면 더욱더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길 원합니다.
아멘.
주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길 원합니다.
아멘.
그 기쁨을 가진 사람들은 이러한 관용하는 삶으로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힘든 가운데서 하나님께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의 기쁨과 그 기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관용과 그리고 우리가 일어나, 우리 안에 일어나는 모든 어려움들을 이 감사의 기도로 행해 나갈 때 진정한 정말로 다른 어떤 사람들도 맛보지 못한 하나님이 주신 평강을 맛볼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근본 어, 우리 고성군 기독교연합회에서 참 특이한 부흥회를 했습니다. 이제까지 한 번도 없었던 우리 찬양 부흥회를 했는데요. 찬양 사역자 두 분, 우리 그 두 분 중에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지선 전도사님, 예, 은혜를 부른 그 전도사님이 첫날 간증을 했습니다. 네, 제가 이전에 새롭게 하소서에서 간증을 들었었는데 또 다른 알지 못한 그 사연들, 간증들을 듣게 됐는데 그분이 늘 간증할 때도 그렇고 또 이제 그 전에 같이 식사를 좀 했었는데 식사할 때도 그렇고 모든 삶에서 참 어려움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한 저로서도 참으로 겪기 힘든 어려움들, 자녀가 전기 코드에 꽂아서 모든 몸이 다 뼈가 어스러질 정도로 그렇게 고통을 당한 자녀를 바라보는 그 어머니의 심정이나 또 시시때때로 닥쳐오는 그러한 어려움들, 참 특이할 만큼 이 전도사님에게 참 고난들이 많이 닥쳐오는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고난들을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가라고 생각할 때 귀한 간증과 또한 실질적으로 만나서 대화하고 모습을 보니까 기쁨이 넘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기쁨이 넘칠까? 그러한 고통 가운데서 기쁨이 과연 나올까? 평안이, 평강이 이루어질까? 우리 간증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그 간증 가운, 그 간증거리 가운데서 그렇게 기쁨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은 어디에서, 누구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일까? 이것은 정확한 해답은 아마 그분 자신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해답일 것입니다.
아멘.
아마 저와 여러분 누구, 어느 누구도 이러한 전도사님 같은 이러한 평강을, 평안을 저와 여러분도, 기쁨을 저와 여러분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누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멘.
우리의 이 기쁨이 어디에서 비롯됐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겸손히 머리 조아리면서 저와 여러분이 기쁨의 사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땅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으로 저와 여러분이 항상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모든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고 그리고 늘 감사와 기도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뭐라고 선포하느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우리에게 또 다른 그 자세한 메시지들, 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할 만하며 칭찬할 만하며, 이 모든 것들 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이뤄나갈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도덕적 합리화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마음이 원이로되 육신은 약하여. 여러분 말씀 많이 아시죠? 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우리는 이렇게 늘 외칩니다. 하나님, 마음이 원한, 원하지만, 마음이 원이롭지만은 육신이 너무 약합니다. 이제 그것을 이겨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행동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을 무엇으로 나타내려 하십니까? 다른 사람보다 돈이 많은 거요? 다른 사람보다 건강한 거요? 다른 사람보다 많이 배운 거요? 다른 사람보다 많은 경험을 가진 거요? 아니죠. 저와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 말씀 위에서 참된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참 기쁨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마음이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라는 변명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분명히 실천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숙한 덕목을 실천하는 신앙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신다는 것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평범한 사람들이죠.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위대한 사람으로 세우십니다. 여러분들 믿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기, 이뤄가는 위대한 사명자로 부르셨음을 믿고 우리가 이 부르심에 순종하면서 실천하는 신앙인, 행동하는 신앙인, 움직이는 신앙인, 배우고 듣고 보고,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앞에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나누지만은 부족한 종 주님, 이제는 주님 앞에 올바로 서면서 주님께서 주신 귀한 능력으로 목회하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 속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본 바를 행하면서 주님의 뜻을 행하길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모든 삶 가운데 이 모든 일들, 이 우리의 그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